May I have your attention, please?
후쿠오카 도착해서 지하철 타고 나카스 카와바타역으로 왔어요. 일단 이번에 묵을 숙소에 짐을 맡기려고 왔습니다. 오늘 묵을 곳은 퍼스트 캐빈이라는 캡슐 호텔인데 2019년에 혼자 후쿠오카 여행 왔을 때 묵었던 곳인데 똑같은 데로 또 왔어요. 제가 캡슐 호텔 여기저기 다녔는데 퍼스트 캐빈이 제일 편하더라고요.
8階です。
짐 맡기고 나왔고요. 다시 일어나서 배가 너무너무 고픈데 제가 먹을 곳이 11시 오픈이라 방황 좀 하겠습니다. 오늘도 날씨가 참 좋아요. 뭐하지? 리버레인몰? 이런 데도 안 열었네. 뭐하지? 1시간이나 넘게 남아갖고. 여기도 호빵맨 뭐 있나봐요. 고베처럼. 아, 여기 호빵맨 어린이 박물관이 있대요. 어린이랑 같이 오면 가보시는 것도. 후쿠오카 날씨는 오사카랑 비슷한 것 같아요. 오히려 따뜻할 것 같아서 좀 얇게 입고 왔는데 엊그제 비 온 것 때문에 좀 쌀쌀하다. 호빵맨 박물관 유명한가 봐요. 어린이들이 많이 왔네. 에이, 근데 할 게 없잖아. 10시 돼야 열릴 것 같은데. 아, 저기 가볼까? 시간이 너무 일러서 안 연 곳이 너무 많아서 볼 게 없다. 아니, 나 도대체 왜 이렇게 빨리 오는 비행기를 예매했니? 왜 그랬니? 아, 너무 일찍 오니 이런 불편함이 있고. 일본 여행 오시면 이치란 많이 가시죠? 여기가 그 이치란의 무려 본점입니다. 짱 커요. 아, 저 이치란 먹으려고 벌써 줄 서 있네요. 저도 처음 여기 혼자 여행 왔을 때 먹으러 갔었는데 지금 뭐 널린 게 이치란이라. 아, 배고파.
아무 생각 없이 걷다 보니 캐널시티까지 왔네요. 캐널시티. 온 김에 디즈니 스토어에 새로 나온 거 있나 좀 보다가 갈라고요. 봄이라고 이거 나왔구나. 귀여운걸? 베이맥스. 17,000원밖에 안 하네. 이제 봄이라고 벚꽃 이게 신상인가 봐요. 색을 이쁘게 뽑으면 뭐야. 디자인이 마음에 안 드는데. 역시 살 건 없군요. 여기 시간 맞춰서 오면 분수쇼 하는데 뭔가 할 것 같은 노랜데 안 하네. 어? 이거 밤에 오시면 여기 조명들 불도 켜져서 더 이뻐요. 지하 1층인가 1층인가에 동고리 공화국도 있어요. 옛날 여기 왔을 때 진짜 귀여운 모자 있었는데 이게 이제 없겠지. 캐널시티에서 나왔고 오픈까지 한 19분 정도 남았는데 그냥 차라리 가서 기다리려고. 아, 너무 배고파. 배고프고 졸려. 오픈 12분 전인데 벌써 사람이 서 있어요. 어디다 가서 서 있어야겠다.
うん。うなぎの量が。とりあえず入れた全部。
入れました。
はい、スマトクとセール極みやね。
じゃあ参ります。3、2、1、ファイヤー。
嘘。
グラスとマスどこに
出てない。297。
4から6セット。
じゃあ、こちらいきます。
はいよ。
이건 すぐ左側に。
먹고 나왔는데 대기하는 사람은 없네요. 3,850엔? 한 끼로 먹기엔 비싼데 여행 왔으니까 먹어봤습니다. 배도 든든히 채웠으니 50분 정도 걸어서 니시공원에 가서 하나미 하러 가겠습니다. 벚꽃이 많았으면 좋겠다. 우와, 팝콘 같아. 오, 애니메이션이 나올 것 같아. 니시공원. 많이 떨어졌네. 그치? 이제 니시공원에서 디저트 사러 갈 거예요. 근데 이번 호텔은 캡슐 호텔이어서 냉장고가 없기 때문에 예전만큼 못 사겠지. 결제해야지. 인기 맛집인가 봐요. 사람들 줄 서 있었어. 저는 샀습니다. 케이크 하나. 두 번째 디저트 여기입니다. 여기는 마이즈루 공원입니다. 오호리 공원 옆쪽인데 여기도 하나미 하러 많이 오더라고요. 여기가 오호리 공원인가 봐요. 생각한 거랑은 좀 다르게 생겼지만. 아, 나도 돗자리를 갖고 올걸. 저기 캠핑도 하나 봐요. 좀 전에 거기에서 이거 두 개 샀어요. 레몬 케이크랑 레몬 밀푀유 크로와상인가? 샀는데 이거 빨리 먹어야 될 것 같아서 먹어보겠습니다. 그냥 크로와상 사이에 레몬 크림 있는 맛. 레몬 크림이 맛있다. 레몬 케이크도 먹어보겠습니다. 얘 레몬 향이 별로 안 나요. 그냥 파운드 케이크에 겉에 설탕 시럽 발란 것 맛. 이것보단 크로와상이 낫다.
세 번째 디저트집. 짠! 블루베리 파이랑 밀푀유 샀어요. 포크 넣어주셨다. 스모크 바스크 치즈케이크래요. 맛있겠다. 냄새도 맛있는 냄새야. 제가 이래서 걸어다니는 겁니다. 이렇게 걸어다니다가 맛집을 발견할 수도 있으니까. 캡슐 호텔 한 거 솔직히 조금 후회하고 있어요. 일단 체크인이 너무 늦고 오후 5시고 냉장고가 없어서 많이 못 사. 이런 것도 고려해서 숙소를 잡아야겠어요, 앞으로. 여기는 루이스라는 데인데 핫케이크 먹으러 왔어요. 시오 카라멜 크림 브륄레. 못 먹겠다. 솔직히 비주얼만 좀 있어 보였지 맛은 별로 그닥. 시아와세노 판케이크라고 체인점 있는데 거기가 훨씬 맛있어요. 이거 진짜 그냥 인스타 사진용이고 맛은 별로예요. 텐진 지하상가로 다시 왔습니다. 시간도 때울 겸 소화도 시킬 겸 구경도 할 겸 왔어요. 여기 저렴하고 이쁜 거 많다. 아, 너무 무겁네. 이쁘다. 이쁜데 너무 무거워. 여기 구경했고요. 아기자기한 소품 많아서 좋은 것 같아요. 여전히 자리를 지키고 있는 구마모토 때랑 또 달라졌다. 먹고 싶은데 지금 먹고 싶지가 않네요.
링고 쿠마모토에서 맛있어 보인다고 했던 거 먹을 기회가 생겼는데 배가 기회가 안 되네. 저는 모모치 해변 가려고 버스 타러 왔어요. 벌써 해가 지기 시작하네. 빨리 가야 되는데. 저게 후쿠오카 타워래요. 맨 위에 전망대 있어서 다들 많이 가시더라고요. 하지만 저는 안 갑니다. 아마 입장료가 800엔인가 그랬던 것 같아요. 성인 기준. 외국인 할인 있었는데 없었다고 들어갔고요. 이야, 시간 딱 잘 맞춰서 왔다. 이 강아지는 주인 어디 가고 혼자 댕겨. 여기 이렇게 먹을 데도 많고. 우와. 나 완전 그림인디? 완전 멋있는데? 완전 멋있어. 까사루다.
후쿠오카 타워, 모모치 해변, 그리고 일몰. 좀 어두워지니까 나무에 전구 해놓은 거 빨간색으로 빛나요. 일부러 봄이라 분홍색으로 한 건가? 가까이서 있으면 잘 안 보인다. 이런 느낌. 와, 피곤해. 이제 가서 씻고 사온 오니기리랑 디저트 먹고 쉬고 자야겠어요. 다시 일어났더니 너무 피곤하네. 그럼 뿅!
Good morning. 오늘은 후쿠오카 3일차 마지막 날이고요. 저는 체크아웃하고 스즈카케라는 곳 가서 샀습니다. 이제 디그인이라는 베이글 샌드위치 집으로 가려고요. 걸어서 한 32분이면 간대요. 그럼 가봅시다. 우와, 이뻐라. 디그인에서 브라우니 베이글을 샀어요. 생각보다 종류가 그렇게 안 많더라고요. 아, 좀 먹으러 왔습니다. 텐텐디라고 치킨 남반 맛집이래요.
お待たせを。
ありがとうございます。
青いプレートレジにお願いします。
밥 먹고 너무 배불러서 거기서 1시간 정도 걸어서 왔어요. 원래 버스 타고 올라 그랬는데 배불러서 1시간쯤이야. 방금 벚꽃잎이 가방으로 들어왔어. 짠. 잡으면 소원이 이루어진다고 하잖아요. 근데 이건 직접 들어왔는데 응? 짐 찾았고 시간이 애매하게 남아서 지도 보니까 기온에서 하카타까지 지하 이렇게 길이 있더라고요. 그래서 기온으로 가서 하카타까지 갔다가 공항으로 가겠습니다. 기온에서 하카타 지하는 텐진 지하상가 같은 데가 아니라 그냥 진짜 지하네요. 아무것도 없어. 공항에 왔고 체크인했고 5시 50분 비행기라 많이 일찍 왔지만 공항 국내선 구경도 좀 하고 쉬려고요. 오히려 국제선보다 좋아 보이는걸? 국제선도 1년 전에 가본 게 다라 어떻게 변했는지 모르겠지만 국내선이 더 국제선 같아. 출국 수속하고는 뭐가 딱히 없으니 국내선 이용하실 때 들어오시기 전에 구경하고 오시길 바랍니다.
16時45分発沖縄那覇空港行き。
本日は皆様の出発が予定よりも遅れますことを。
切りください。